안녕하세요, 구오용입니다. 제가 이제 평소 그림 그리는 모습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때 매번 밑그림을 준비한 상태로 여러분들께 그림 그리는 모습을 보여드렸었는데, 마침 이번 영상에서 타투이스트가 타투 도안을 구상을 할 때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겸 이제 제가 밑그림부터 준비를 하는 모습을 여러분들께 간단하게 보여드릴 건데, 일단 아티스트마다 각자의 요령들이 다 있기 때문에 제 말이 절대적인 건 아니니까 아, 그냥 대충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하는구나 하면서 본인이 타투를 배우고 있거나 아니면 그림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그냥 가볍게 참고 정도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간 절약을 위해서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사진을 3장을 준비했어요. 일단 인물은 그냥 그림 주제로 쓸 거고, 그 다음에 다리와 상체 사진을 왜 준비했는지 말씀을 드리면, 타투이스트라는 직업 자체가 아무래도 종이나 다른 사물에다가 그림을 표현하는 게 아니라 저희는 이제 사람 피부에 직접 그림을 새기는 일을 하기 때문에 타투이스트가 디자인을 구상을 할 때 가장 먼저 생각을 해야 될 거는 뭘 그릴까가 아니라 어느 부위에 작업을 할 것인가, 이거를 가장 먼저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예술이라는 것 자체가 이제 아무래도 정답은 없기 때문에 부위에 따라서 그림이 어떤 모양이어야 한다는 정답은 없지만 적어도 부위마다 어색하지 않고 잘 어울리는 모습이나 방향은 있거든요. 신체 부위에 맞춰서 그림 구도를 잡는 건 그냥 종이에 연습한다고 되는 부분은 솔직히 아니고, 실제로 다양한 부위에 이것저것 작업을 많이 해본 일단 그런 경험의 차이가 굉장히 큰데, 일단 미리 준비해둔 이 허벅지 부위를 먼저 같이 보면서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예를 들어서 지금 이 허벅지 쪽 부위를 봤을 때 보통 허벅지 정면이나 측면 쪽에 타투를 굉장히 많이 새기거든요. 그냥 좌우 대칭이 일정한 그림이 들어갈 수도 있고, 아니면 팔다리 특성 자체가 아래쪽으로 내려갈수록 얇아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팔다리 라인에 맞춰서 끝이 얇게 떨어지는 그림을 새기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상체 쪽으로 넘어가서 여러분들이 흔히 아는 레터링이라는 글씨로 된 타투조차도 이렇게 부위에 따라서 라인에 맞춰 작업이 진행이 되고, 만약 그림이라면 몸통 자체가 정면으로 딱 보일 수밖에 없는 부위이기 때문에 가슴 한가운데나 여성분들의 밑가슴 쪽 라인 또는 배 같은 데는 보통 좌우대칭의 일정한 그림이 들어가는 경우가 많고, 또 여러분들이 흔히 아는 양쪽 어깨 또는 가슴 반팔 같은 그림은 서로 바깥쪽, 즉 반대 방향을 바라보고 있는 것보다 서로 마주보고 있는 느낌으로 그림이 새겨져야 몸의 구도에 맞게 자연스럽고 이쁜 그림이 완성이 돼요.
이 밖에도 하나하나 짚어보면 굉장히 많은 방법들이 있고 부위에 따라서는 이제 많은 변수들이 존재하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어차피 간단하게 내용을 다룰 거라서 더 깊은 내용들은 제가 나중에 영상을 차차 만들어서 하나씩 알려드리는 쪽으로 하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결국 정답은 없지만 적어도 부위에 따라서 가장 잘 어울리는 그림의 모습과 구도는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타투에 관심이 있거나 타투 공부를 하고 있다면 요즘은 SNS나 이제 인터넷에서 타투 자료를 충분히 찾아볼 수 있기 때문에 부위에 따른 다양한 타투들을 보면서 이미지 트레이닝을 미리 해두면 굉장히 좋아요. 왜냐면 계속 타투 사진을 보다 보면 아, 이 부위는 대체로 이런 식으로 많이 작업을 하는구나 하면서 이런 부위에 따른 감이 생기고, 나중에 이걸 응용하다 보면 나한테 더 좋은 쪽으로 발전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이미지 트레이닝의 역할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첫 번째로 어느 부위에 들어갈지를 가장 먼저 생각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주제를 그릴지 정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은 이 인물 사진을 바탕으로 디자인을 만들 예정이고, 부위는 허벅지 측면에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밑그림부터 바로 그려보도록 할 건데, 인물 사진 불투명도를 좀 낮춰주고 새로운 레이어를 바로 생성해 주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특별한 거 없이 그냥 이 인물의 윤곽을 있는 그대로 표시해 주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밑그림이라는 것 자체가 일단 본인이 알아볼 수 있게만 그리면 되기 때문에 어떤 펜을 이용하든 어떤 방식으로 그리든 다 상관없고, 나는 그냥 이 인물의 구도와 이목구비가 필요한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저는 주로 모델이나 배우 같은 실제 인물들 사진을 토대로 밑그림을 만들고 있거든요. 물론 동물도 마찬가지고요. 직접 1부터 100까지 창조를 해서 만드는 건 아니다 보니까 실제 인물을 토대로 밑그림을 그리는 게 잔머리 쓴다고 생각을 할 수는 있는데, 아무래도 그림을 상업적으로 이용을 하고 있다 보니까 시간 절약도 좀 있고, 원하는 구도와 비율을 아무것도 안 보고 그리기 시작해서 완벽한 그림을 완성시키는 건 솔직히 하루 이틀 연습한다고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내가 그렇게 할 수 있을 자신이 없으면 차라리 원하는 구도나 자세의 이미지를 찾을 수만 있다면 그걸 토대로 그리는 것도 좋은 방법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대신 실제 이런 인물이나 동물 사진이 아니라 다른 아티스트의 디자인이나 작품을 그대로 가져와서 그리는 건 모방이 될 수도 있으니까 이건 조심해야 되고, 특히 타투이스트가 되려는 사람들은 잘 알아둬야 되는 게, 타투는 장르가 어느 정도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림 스타일이나 부위에 따라서 그림의 구도나 주제가 비슷할 수는 있어도 간혹 다른 사람들의 디자인을 그대로 가져와서 작업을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일단 절대 그러면 안 되고, 타투 씬이 은근히 좁아서 이거 잘못 걸리면 욕 많이 먹을 수도 있어서 타투이스트는 더더욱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면서 말을 하는 동안 인물 밑그림이 일단 완성이 됐는데 허벅지 구도에 맞게 대충 대보면 이런 느낌이에요. 실제로 이 디자인을 타투로 하게 된다면 다리 굴곡 때문에 머리카락 끝부분이 더 돌아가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손님 다리 모양에 맞춰서 머리카락 끝부분 정도는 즉석에서 펜으로 수정을 할 줄 알면 더 좋은 구도로 그림을 완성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인물만 딸랑 있으면 좀 심심할 수 있으니까 백합 하나를 넣어주도록 할게요. 꽃도 완성이 됐으면 인물 그림에 갖다 대보고 크기 조절하면서 요리조리 돌려보고 원하는 느낌이 이제 나왔다 싶으면 바로 정리할 부분은 정리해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부위에 따른 구도부터 밑그림까지 완성을 했고, 이 상태로 제가 평소처럼 제 스타일대로 완성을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마무리 인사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그림 디테일까지 전부 완성이 됐습니다. 이번 영상은 좀 평소와 다르게 타투이스트가 그림을 구상하는 걸 알려드리면서 밑그림부터 준비하는 모습을 보여드렸었는데, 사실 어떻게 보면 나라는 타투이스트의 방식인 거지 다른 사람들은 더 획기적이고 좋은 방법을 사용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많은 방법들을 참고해서 좋은 것들만 쏙쏙 골라가지고 나만의 무기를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면서 도움이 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